자, 시사매거진 제주. 자, 토요일 이 시간은 교계 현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지구 돌봄 프로젝트. 자, 기후위기, 여러 환경 문제들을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바라보고 또 실천 가능한 노력들을 얘기해보는 시간이죠. 자, 지구 돌봄 프로젝트. 오늘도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부소장인 김신영 박사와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음식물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경우도 꽤 많잖아요. 이거 어떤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텔레비전 보시면 먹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네.
뭐 여행 프로그램도 보면 뭐 어디 가서 먹는 이야기 나오고 또 우리가 가정에서 하는 대부분의 그 많은 일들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아마 식사 준비일 텐데요. 맛있는 음식 차려지는 과정에서 또 식사 다 한 다음에 식사 마친 후에 일어나는 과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나라에서 배출되는 음식물 쓰레기가 상당히 많아요. 하루에 한 15,000톤 정도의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고요.
네.
또 우리가 1인당 매일 그 하루에 버리는 그 쓰레기 양이 1kg 정도 평균 되는데 그 중에서 한 300g 정도가 음식물 쓰레기라고 합니다. 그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의 3분의 1이 음식물 쓰레기인 거죠. 이 비율이 미국이나 일본보다도 많고요.
그렇군요.
근데 이 문제가 심각하게 다뤄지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늘 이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는 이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하기 전에는 그동안 어떻게 처리했었나요?
네, 지금은 뭐 종량제 봉투나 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로 수거하는 뭐 그런 시스템이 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뭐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고, 원래는 우리나라가 음식물 쓰레기를 바다에 버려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폐기물 해양 투기를 이제 금지하는 국제협약이 런던 협약이라고 있는데요. 2013년부터는 음식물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는 거를 이제 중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2013년이면 10년 전까지만 해도 바다에 거의 이렇게 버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또 우리나라는 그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기 시작한 게 1988년도부터거든요.
네.
그리고 2016년도까지 그렇게 해왔고, 또 이제 2005년 같은 경우는 해양 투기를 가장 많이 했던 해인데 그 해에는 1,000만 톤의 쓰레기를 이제 바다에다가 예, 투기를 했었습니다.
아.
이제 음식물 폐기물을 포함해서 각종 폐수나 오물 같은 거를 바다에 버렸던 것이죠.
네.
또 가정에서는 음식물 그 종량제 봉투하기 전에는 일반 쓰레기에 섞어서 버리기도 했었는데요.
그 음식물 쓰레기들은 이제 일반 쓰레기랑 같이 이제 섞여서 매립지에 묻혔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묻히면 음식물들이 썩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온실가스인 메탄이 발생하고 또 이제 그 오염된 침출수 같은 게 토양이나 지하수 오염도 야기해 왔습니다.
그렇군요. 자, 아까 2013년 이전까지 음식물 쓰레기를 바다에 버렸다는 것은 지금으로선 정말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게 처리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분리 배출한 음식물 쓰레기들이 재처리 시설을 거쳐서 거의 사료 아니면 퇴비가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일부는 그 음식물 쓰레기들이 부패하는 과정에 생기는 가스를 모아가지고 이거 바이오 가스라 그러는데요.
네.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음식물 쓰레기 양이 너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걸로 만든 사료나 퇴비의 재고가 계속 축적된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퇴비나 사료를 선호하지 않는 그런 농장들도 있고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를 자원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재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 자체를 줄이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사료나 이 퇴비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앞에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왜 그런지 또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집에서 우리가 배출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보면 이제 뭐가 우리 음식물 쓰레기에 많이 들어있나 생각해 보면 잘 아실 텐데요. 사료나 퇴비가 영양가가 있으려면 곡류나 육류가 좀 많이 들어 있어야 되는데요.
네.
근데 우리 집에서 밥 먹을 때 보면은 다른 건 남겨도 밥은 깨끗이 먹고 국에도 건더기들 특히 고기 같은 건 싹 깨끗이 건져 먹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집에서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는 대부분 채소 찌꺼기, 김치, 뭐 남은 반찬, 찌개 남은 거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수분도 많고 염도도 많아서 영양적 가치는 이게 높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사료 만들기에 또 퇴비 만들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내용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게 음식물 쓰레기들이 신선한 상태에서 이게 유통되고 이렇게 뭐 수거되는 게 아니라 이게 뭐 집에서도 며칠 있고 또 쓰레기통에도 며칠 있고 운반 과정에서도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그 운송 과정에서 부패하기도 하고 또 품질도 균일하지 않으니까 이 축산농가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이 사료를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렇군요.
혹시 다른 나라에서는 이 음식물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사례도 있고 뭐 나쁜 사례도 있는데요. 먼저 이 미국 뉴욕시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2,000톤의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는데요.
네.
여기서는 분리 배출을 하지 않아서 일반 쓰레기랑 같이 그냥 버려지고 매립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탄이 막 발생하죠.
네.
근데 미국에는 이런 매립장이 한 1,250여 곳이 넘게 존재한다고 해요. 지금 뉴욕시에서 나오는 생활 쓰레기 중에 3분의 1이 퇴비화가 가능한 음식물 쓰레기인데도 이렇게 별도 처리 과정 없이 매립지로 가고 있습니다. 또 좋은 사례 같은 경우는 뭐 유럽 같은 데를 봐도 뭐 친환경 국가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처럼 모든 영역에서 만들어지는 음식물 쓰레기가 다 이렇게 수거돼서 처리되는 국가는 거의 없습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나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아니면 일본의 나가노 정도가 이 도시 단위 사업으로 음식물 쓰레기 따로 처분하고 있지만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국가가 체계적으로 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네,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 네, 편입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나라 음식물 쓰레기 처리 제도상의 문제는 없을까요?
네, 음식물 쓰레기는 보면은 우리가 그 음식물 쓰레기 버리실 때 보면 다 젖은 상태로 버리잖아요. 그래서 수분이 한 80% 정도 돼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사료나 퇴비 만들 때도 수분 제거하고 건조시키기 때문에 결국 이게 사료나 퇴비 되는 그 음식물 쓰레기는 한 20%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네.
이게 수분 제거하는 과정에서 에너지도 많이 소비되고 또 염분 제거하는 과정 이런 복잡한 과정도 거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사료나 퇴비는 경제성이 사실 굉장히 낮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사료나 퇴비를 판매해서 버는 그 수익은 이 사료나 퇴비 만드는 그 비용의 한 3%밖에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손해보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는 이 음식물 쓰레기 처분 시설이 한 3, 400개 정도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이게 우리 동네에 있으면 싫어하잖아요. 비선호 시설이다 보니까 지역 갈등도 많이 일어나게 되고 또 음식물 쓰레기를 처분 시설로 운반하는 과정에서 에너지 소비 문제, 또 침출수로 인한 문제도 일어나서 환경 오염 문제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제도적으로는 잘 돼 있을지 몰라도 이 자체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 자체를 줄이려고 하는 노력, 이 원천적인 노력이 아직 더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무엇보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 가장 필요한 것인데 요즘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음식물 분쇄기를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이 음식물 분쇄기는 환경적으로 괜찮은 건지도 궁금해요.
네. 이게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거랑 미국에서 사용하는 거랑 좀 생긴 게 다른데요.
네.
우리나라에서 허용하는 거는 음식물을 분쇄한 다음에 그 고형물, 덩어리들은 따로 모으거나 아니면 이 고형물을 따로 모아서 건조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것만 사용하도록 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미국에서 사용하는 것 같이 그냥 싹 갈아서 이렇게 내보내버리는 거는 이제 공공 하수관로에 이제 배관이 막히게 만들거나 또 하수 처리장에 너무 많은 그 음식물 쓰레기 관련된 오폐수가 흘러들게 되면 하수 처리장 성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사용을 제한적으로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거가 우리나라께 조금 다른 상황이네요.
네네네.
자, 그러면 이 쓰레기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아유, 어렵습니다.
네. <laughs> 음식물 쓰레기를 사실 우리 개개인이 줄일 수 있도록 또 사업장 같은 데서 줄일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먼저 버릴 때 이게 돈 내고 버리면은 뭔가 이제 스스로 이제 신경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버릴 때 비용을 지불하도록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는 것보다 무게별로 비용을 부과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이제 조금이라도 덜 버리려고 신경을 쓰게 될 것 같고요. 또 이 대규모 시설에서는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도록 하면 이제 비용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도 이 음식물 쓰레기 줄일 방안을 찾기 때문에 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식품은행이라고 하는데요. 푸드뱅크라고도 하죠. 이런 걸 운영해서 남는 음식이 버려지지 않고 필요한 곳에 기증되도록 이렇게 순환하도록 하는 시스템도 좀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할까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전 세계에서 이제 1년 동안 버려지는 음식물이 13억 톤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제 이 정도 양이면 전 세계 인구 3분의 1에게 이 음식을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 8억 명 정도가 이 기아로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고려해 볼 때 진짜 버려지는 음식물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런 면에서 우리의 먹거리 문화에도 좀 신앙적인 전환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먹거리를 단순히 먹는 것으로만 이해하지 않고 또 우리의 식탁이 기후 위기를 늦출 수 있고 또 물과 자원의 고갈을 막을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먹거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처럼 음식을 낭비하거나 쉽게 버리지 않고 좀 더 신중하게 신앙적 관점에서 먹거리를 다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식사 전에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식사 기도하는데 식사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식탁이 지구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지금도 기후위기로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의 생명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구 돌봄 프로젝트. 자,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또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부소장인 김신영 박사였습니다.